수요일에 배우는 중국어 정명숙입니다. 이번 주는 이런 표현 한번 알아볼게요. 어우, 나 너무 즐거워요 라는 표현입니다. 네 글자인데요. 굉장히 쉬워요. 함께 보시죠. 我特愉快,我特愉快 라고 합니다. 단어 볼게요. 我는 나이죠. 特는 特别, 특별하다의 줄임말이에요. 굉장히 라는 그런 뜻이죠. 이 特别라는 글자가 특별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어, 매우라는 의미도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特는 特别의 줄임말로 매우라는 어, 부사에 사용이 되겠어요. 매우 뭐뭐하다라는 그런 뜻이고요. 愉快, 愉 이성 사성입니다. 愉快,愉快, 유쾌하다, 즐겁다라는 그런 얘기죠. 我愉快, 나 유쾌해요. 근데 앞에 特라는 표현을 넣었기 때문에 나 굉장히, 나 너무너무 유쾌해요, 즐거워요 라는 그런 말이 되겠죠. 我特愉快,我特愉快 라고 합니다. 저 너무 즐거워요. 我特愉快 라는 표현 오늘 배웠습니다. 즐거운 한 주 보내시고요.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릴게요. 下周见.